찬송가 352장 부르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리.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사사기 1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장입니다. 사사기 1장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 자들과 나와 이 땅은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 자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그 성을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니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성과 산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베섹과 산지 만들과 다베르를 쳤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를 점령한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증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자기의 손에 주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자매는 겐 사람이라. 유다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올라가서 바란 남방 및 유다 평지에 이르러 그곳을 이름이 고정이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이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점령하게 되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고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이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산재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벳스안 베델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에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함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즈불룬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믹과 르홉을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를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벳세메스 주민과 벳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벳세메스와 벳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 내려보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제가 새벽 기도를 인도하게 되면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믿음을 좀 한번 점검하면서 참된 신앙을 정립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사란 말은 히브리어로 쇼펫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영어 성경에는 뭐라고 번역을 해놨느냐면 재판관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하지만 사사란 말은 재판관이란 말이 지니고 있는 의미의 이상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사사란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의 점령에서부터 왕국에 설립될 때까지 이제 백성들을 다스리면서 그들에게 공의를 베풀고 재판을 시행하고 또 이방 군대의 침입으로부터 백성을 보호하는 정치적이고도 군사적인 그런 지도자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기까지 백성들의 지도자로 활약했던 이제 여호수아가 죽고 나자 다시금 백성들의 지도자가 필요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우셔서 그 직무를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사사기에는 총 12명의 사사들이 나와요. 그 중에 이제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사사가 옷니엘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처음에 나오는데요. 아무튼 이제 여호수아의 죽은 후에 사사들의 임무는 백성들의 이제 소송 사건을 해결해 주는 것 외에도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를 멀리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죄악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넘어지지 않게 보호하고 또 이방인과의 싸움에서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서 그 전쟁에서 승리를 이끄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던 사람이 이 사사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라는 시점에서 시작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시점으로 보면 여호수아서 다음에 이제 일어났던 이야기들을 쭉 기록하고 있는데, 이 처음 얼마는 여호수아 이야기와 이렇게 겹치는 이야기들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의 정복을 마친 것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사기에는 아직도 전쟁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그것은 쓰여진 관점의 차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주셨어요. 가나안 땅을 너희들이 정복할 것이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예언자적으로 그 모든 이야기들을 서술해 나가서 아직은 정복하지 못한 땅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으로 우리를 이끄셨고 결국은 그 땅을 다 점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이제 여호수아를 썼다면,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제 그 실제적인 상황을 그대로 기록해 놓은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가나안 정복과 관련되어 크게 두 지파가의 이야기가 실려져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 이야기는 여호수아서 후반부에 다 나왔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라고도 합니다. 그 두 지파가 어떤 지파냐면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였어요. 유다는 시므온과 연합하고 또 베냐민과 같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주로 유다의 성공적인 정복에 대해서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 아도니 베섹을 심판하는 장면과 또 옷니엘을 통해서 기럇세벨을 정복한 내용, 그리고 모세의 장인 겐 사람들의 후손들이 유다와 함께 이제 거하게 됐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다 지파가 가나안 정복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정복하고 있음을 이제 기록해 놓은 부분이죠. 그리고 유다의 한계에 대해서 언급하고도 있습니다. 골짜기 주민들이 철병거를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은 정복하지 못했다라는 기록도 남겨놓고 있어요. 또 유다와 대조되는 지파는 요셉 지파인데 이들은 베델을 성공적으로 정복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지파들의 이야기가 이제 쭉 언급하고 돼 있죠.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 스불론, 아셀, 납달리 이런 모든 지파들이 그 땅 주민들을 온전히 정복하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단 지파의 경우는 오히려 아모리 족속에게 쫓겨서 산지로 몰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거주하게 됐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또 그들 가운데 거주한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의 각 지파가 강성해진 후에야 그때 이제 몰아내게 되었고 또 그 사람들을 데리고 종으로 부리게 됐다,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특별히 여기에서 다른 지파에 비해 두드러지게 보이는 지파는 요셉 지파인데, 이들이 단지파를 쫓아낸 아모리 족속을 제압하여 결국은 그들을 진멸한 게 아니라 그들에게 노역을 시켜가지고 그들을 종으로 삼았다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장을 정리해보면 사사기의 이제 시작에서부터 유다와 요셉 지파에 대한 기록, 즉 요셉과 유다 지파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갔지만 그 가나안 땅 중에서 정복하지 못한 땅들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정복을 이루지 못하고 시간적인 간격을 두고 점진적으로 정복해 나갔음을 1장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또 그 오랜 시간 그 가나안 족속들과 그들을 함께 상존하면서 그들을 노역을 부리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분명 하나님께서는요, 신명기 7장 2절에 보면 가나안 땅을 너희가 너희들에게 줄 것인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방 민족을 완전히 멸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이. 근데 그걸 왜 완전히 멸하라 그랬냐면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 만든 땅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건데 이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죄악이 너무 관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노아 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 악해가지고 물로 심판하려고 하셨던 것처럼 그보다 더 악한 그 가나안 땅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셔서 그 가나안 땅을 거룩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을 거룩하게 만들려는데 보니까 어느 백성을 사용해야 될까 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한 거예요. 왜? 아브라함부터 약속한 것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430년 이상 그 애굽 땅에서 노예로 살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을 탈출시켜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려고 마음먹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했던 게 뭐냐면, 거기는 죄악이 많은 땅이니까 내가 너희들로 인해서 그 땅을 거룩하게 만들 것이다. 그러니 그 땅 사람들을 한 명도 살려주지 마라. 자비를 베풀고 마음의 동정심도 갖지 말아라. 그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너희들을 통해서 그 땅을 다시금 거룩한 땅으로 회복시키기 위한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이 이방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지 않고요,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게 되는 거예요. 유다, 베냐민, 므낫세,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 납달리 지파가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은 겁니다. 쫓아내고 진멸할 힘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대요. 이런 이스라엘의 승리는 결국은 온전한 승리가 아니라 반쪽짜리 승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훗날 이런 불순종이 이스라엘에게 파멸의 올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방 민족에게 노역을 시키는 것은 당장은 이스라엘에게 유익이 돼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동안 얼마나 전쟁하면서 힘들었겠습니까? 그랬는데 그 전쟁하면서 포로들을 데리고 그 땅을 재건하고 밭을 갈고 이런 데 시켰으니까 얼마나 또 이 사람들이 좀 편하겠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네가 노역을 해봐서 알거든요.
애굽에서 노역을 해봤잖아요. 그러니 애굽 사람들은 편했고 자기네들은 힘들었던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정복했으니까 그 사람들에게 노역을 시키고 우리에겐 좀 편하게 참 살자, 이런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지 않았던 거죠. 결국 이런 불순종이 이스라엘을 조금씩 조금씩 파멸의 길로 이끌어가게 됩니다. 당장은 유익이 됐지만 미래의 올무가 돼서는 결국 불순종, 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이제 2장부터 읽어보면요, 2장에 보면 이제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죽은 장면이 나오고, 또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 그 다음에 원로들이까지는 하나님을 잘 믿어요. 믿었다고 기록이 나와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 몇십 년 사이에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그 자녀들에게 전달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살고 거기에 있는 바알, 아세라, 거기 가나안 땅에 있던 우상들, 그렇게 섬기면서 그들은 결국 그들과 같이 살았던 그 가나안 사람들하고 동화되어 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당장의 이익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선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서 순종한다면 그것은 곧 파멸의 올무를 남겨놓는, 그것은 반쪽짜리 승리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온전한 순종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사사기를 읽으면 하나님의 슬픈 마음이 보여요. 분명히 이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거룩하게 해서 여기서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해놨는데 결국은 이 백성이 그렇게 살지 못하고 하나님도 섬기고 때로는 우상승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여러분, 나중에 이스라엘에 가면 얼마나 이 사람들이 우상을 많이 숭배했냐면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려고 제단을 쌓잖아요. 근데 제단을 쌓으면요, 제단 쌓는 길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올라가는 길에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이방신들을 다 세워놨어요. 바알신, 아세라신, 뭐 이름 모를 신까지 다 이렇게 쭉쭉 세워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단을 거기다 쌓아놨어요. 이유가 뭘까요?
다 제사 떼는 거예요. 만약에 다산의 복을 허락하는 신이면 그것도 우리가 제사를 지내자. 그리고 농경에서 풍요를 허락하는 신이 있다면 거기서도 우리가 제사를 지내자. 제사를 지내자. 그리고 하나님 제단 옆에다 그걸 다 쌓아놓은 걸 볼 수 있어요. 그걸 딱 보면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 참 어쩌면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픈 그 역사가 그대로 지금 이스라엘 땅에 가면 남아있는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결국 그것이 결국 그들의 올무가 되어 똑같이 자기네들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점령하고 쫓아낸 것처럼 하나님은 또 다른 이방인의 세력 나라들을 일으켜 세워서 이스라엘을 똑같이 그렇게 내몰아요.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으려면 첫 번째 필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순종이 있어야 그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결국은 우리가 순종도 안 하면서 세상 것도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도 좋아하고 그렇게 양다리 거치면서 살아가게 되면 결국은 아무것도 얻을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마음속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명령을 선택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순종하셔서 날마다 온전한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사사기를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헤아려 봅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아버지, 행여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죄악된 길을 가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철저하게 순종하셔 날마다 아버지 온전한 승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 드린 손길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1000번째 헌금과 토스트 선교 헌금을 드린 손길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이 예물을 통해서 영혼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